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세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if 조건과 함께하게 된 최재형 교수입니다. 자, 이 논리 함수 사용하게 하는 if 조건은 여러분들 엑셀 생활에 가장 많은 역할을 차지할 정도로 많이 사용될 겁니다. If 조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인수인 조건식을 계산해서 논리를 검사해서 true 값과 false일 때 셀에 표시될 값을 지정하게 하는 게 if 조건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면서 천천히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강생 시트인 에프 삼 열 있죠. 에프 삼 열에서 아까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아, 일이 남이고 이가 연데 이걸 일과 이로 되어 있는 것보다 남과 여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식이 필요하다. 그게 바로 if 조건식이었다고 제가 설명은 조금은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if 조건을 사용해서 일일 땐 남, 이일 땐 여로 표시해달라고 우리가 조건식을 써볼 겁니다. 자, 같이 한번 시작해 봅시다. 어떻게 넣냐면 에프 삼 셀, 우리가 값을 지울 필요도 없습니다. 에프 삼 셀에다가 수식 입력줄에 수식을 쓸 겁니다. 에프 삼 다시 수식을 쓸 거고 if 쓸 겁니다. if, if, if 조건을 쓸 겁니다. If 로직을 테스트하는 조건은 뭐예요? mid 값이었죠. 우리가 일인지 이인지 확인하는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mid 값이었는데 씨삼에서 확인하고 씨삼에서 몇 번째? 여덟 번째, 첫 번째까지 해서 이게 바로 어떻게 됐을 때 이 값이 일일 때 이게 조건식인 거예요. 이해됩니까? mid 값, mid에서 십삼, 팔, 일 이게, 이게 말하는 게 일일 때는 남이라고 말해달라. 남, 남. 이 값이 일이 아닐 때는 이 말이에요. 일이 아닐 때, 이가 일 때가 아니에요. 일, 일일 때는 남이고 일이 아닐 때는 여로 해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if 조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if 씨삼, 팔, 일, 일일 때 이 내가 말하는 조건식이 맞을 때는 남, 조건식이 틀릴 때는 여 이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식을 여라고 완성시키시고 닫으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뭐라고 나오죠?
이였죠? 앞에 보시면 서다은 씨가 이죠? 이니까 다 채워보시면 여남남남 여여여 남남남. 생각보다 어렵게 생각했는데 어렵진 않죠? 어렵지 않죠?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다 했단 말이죠. 채점표로 가봅시다. 채점표로 가가지고 우리가 여기다 하나 추가하고 평가, 평가 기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기준을 넣을 건데요. 셀 서식은 여러분들이 맞춰주세요. 셀 서식 테두리기 해서 똑같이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셀 서식에서 우리가 평가 항목을 논리함수를 사용해서 우리가 나눠 볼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if 중첩문을 활용할 거고, 우리가 잘 쳤다, 잘 쳤다, 구십 점 이상이다. 그럼 얘는 상인 거예요. 칠십 점 이상이다. 구십 점 미만 칠십 점 이상이면 중이다. 그 외에는 전부 하다. 그래서 평가를 상, 중, 하로 나눠볼 겁니다. 그래서 평가의 기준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평가의 기준을 만들 수 있는 if 조건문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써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 아까 if 조건문이 아닌 여기서 바로 쓰는 것이 아닌 수식 탭에 가셔가지고 수식 탭 함수 라이브러리 그룹에서 논리가 있습니다. 논리를 누르시고 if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까지 하면 우리가 기본, 기본적인 형태는 다 만들었고요. 로직 테스트, 앞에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조건식이 맞으면 이라는 조건식을 확인하기 위해서 거였고요. 첫 번째 우리 조건식은 뭐였습니까? 구십 점 이상일 때 상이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식 에이치 삼, 구십 점, 합계가 구십 점 이상일 때 이상이라면 여기서 우리가 조건식을 써줘야 되는 거 이상일 때는 이상은 구십 점을 포함하기 때문에 는을 꼭 써주셔야 되고 순서는 가로부터 먼저 주시고 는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십 점. 구십 점 이상일 때는 뭐라고요? 상이라고요. 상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상. 그리고 텍스트를 입력하실 때는 꼭 앞뒤로 쌍따옴표를 꼭 입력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남은 게 우리는 뭐예요? 중하고 하죠. 중하고 하를 넣어야 되는데 어, 하나, 하나밖에 못 적는 것 같아요. 아, 이 중만 아닌 건 중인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닌 건 중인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이제 if 중첩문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if 삼십 점 이상이면 구십, 구십 점 이상이면 상이다. 그리고 다시 그거 상이 아닐 때는 이잖아요. false일 때는, 아닐 때는이잖아요. 상이 아닐 때는 구십 점 이상일 때는 상으로 표현하고 구십 점 이상이 상이 아닐 때는 이렇게 해달라는 거잖아요. 구십 점이 아닐 때는 다시 또 if를 써주시면 돼요. if 에이치 삼이 몇 점이겠어요? 이번에는 칠십 점, 칠십 점 이상일 때는 뭐라고? 중이라고. 그대로 쓰고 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중이라고. 그리고 아닐 때는 하라고. 이렇게 중첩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면 평가는 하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건식은 이렇게 완성되어 있죠. 에프 십삼, 구십, 상, 삼십, 구십 이상이면 상으로, 아니면 다시 조건식을 써서 에이치 삼이 칠십 점 이상이면 중으로, 아니면 하로. 이걸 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 중, 하, 뭐, 수, 우, 미, 양, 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이 조건식의 조건에 맞게만 여러분들이 천천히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상중하 우리 조건 잘 썼으니까 한번 채워봅시다. 상을 받은 학생들이 별로 없네요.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if 조건, 여기서 여러분들이 평가 조건을 수미양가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구십 점 이상은 수, 팔십 점 이상은 우, 칠십 점 이상은 미, 육십 점 이상은 양, 오십, 오십 점 이상은 그 외에는 가로. 오십 점 안 해도 되겠네요. 육십 점 이상까지는 양, 그 외에는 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미양가로 한번 여러분들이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이 낼 때 과제로 해서 확인한 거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건 함수인 if를 배웠습니다. 지금 if를 배웠고 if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건을 결합하게 되는 조건 결합 함수, 논리 함수 중에 조건 결합 함수를 배울게요. 아, 조건 결합하니까 너무 어려운데요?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알고 있는 함수예요. 두 가지입니다. and랑 or이에요. and랑 or이에요. 여러분들이 and랑 or의 개념을 엑셀에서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and랑 or는. 그래서 여러 조건을 결합해서 검사하는 함수 and, or를 이용해서 수강생의 합격 및 재시험 여부를 판단하는 결과를 셀에 표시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점수로 내고자 하는 것, 재시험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일 회에서 오 회 점수 중, 우리가 일 회에서 서다은 씨 뭐 여러 학생 쳤죠? 일 회에서 삼, 사, 오 회 점수 중에 한 번이라도 십 점 미만이다 라고 하면 재시험이에요. 좀 까다롭지만 한 번이라도 십 점 미만이었으면 재시험입니다. 얄짤 없어요. 한 번이라도 십 점 미만이다? 이 학생은 재시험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음? 십이 대 일 맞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뭐라고 쓸까요? 재시험으로 씁시다. 재시험으로. 재시험으로 아예 써버릴게요. 그리고 셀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한 개 더 해서 우리가 나중에 추후에 합격 여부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재시험 우리가 해볼게요. 자, 재시험 수능인간 따로 한번 해보시고요. 재시험에 대해서 해볼 건데 일 회 재시험 기준은 일 회에서 오 회 점수 중에 한 번 십 점 미만이면 재시험이다. 그리고 합격 여부는 어떻게 하냐면 합계가 칠십 점 이상이어야 되고 재시험 대상이 아닌 경우 합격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는 불합격으로 표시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논리가 너무 복잡해졌죠. 그렇기 때문에 논리 함수가 조-, 결합돼야 되는 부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열을 우리가 추가했어요. 재시험과 합격 여부에 대해서 추가했고, 우리가 논리 목록에서 재시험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or 함수를 쓰게 됩니다. 자, 어디에 있냐? if 함수에서 봤던 논리, 우리 수식 탭에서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논리 있죠? 논리 목록에서 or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설명이 잘 나와 있죠? 함수 인수에서 하나라도 하나 이상 인수가 true면 true로 변환하고 인수 모두가 false인 경우에 false 반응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논리들을 다 적어주시면 돼요. 재시험 논리는 뭐라고 했죠? 하나라도 십 점 미만이라고 했어요. 미만. 그러니까 씨 삼이 십. 그 다음 뭐겠어요? 디 삼이 십, 이 삼이 십, 에프 삼이 십, 에이치 삼이, 아, 지 삼이죠. 지 삼이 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다른 건 다 false가 나오는데 하나 true가 나왔죠? 그러니까 결과가 뭐라고 나온다? true로 나옵니다. true로 나왔어요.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true인지 뭐 재시험인지 뭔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하나라도 십 점 미만이면 재시험은 나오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뭘 하면 되겠어요? 여기다가 if 함수 입혀주면 되겠죠. if 입혀주면 됩니다. 만약에 얘들 중에 이렇게 하나라도 재시험이 있다면 십 점 미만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재시험이다. 아니라면 비워둬라. 그냥 이렇게 쌍따옴표 두 개만 치시면 됩니다. 그럼 공백으로 나와요. 엔터 치십니다. 자, 어때요? 그래서 다 채워볼까요? 하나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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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하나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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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하나라도 십 점 미만이 있으니까 재시험이 떴단 말이죠. 그러면 이 친구들은 재시험 여부로 if 조건 중첩으로 한 번에 처리해 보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쓸 수 있는 게 and나 or 조건이에요. 그래서 or은 하나 이상의 인수가 하나라도 이렇게 있으면 true를 반환하고 모든 인수가 아닌 경우에만 false를 반환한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or는 뭐 또는 뭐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인수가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 true를 반환하고 모두가 아닐 때만 false를 준다는 거예요. false를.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조건 주식을 준 게 하나라도 이게 나오면 재시험인 거예요. 하나라도 이게 나오면. 하나라도 이게 나오면 뭐라고요? true를 반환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하나 true일 때는 재시험인 거잖아요. 하나라도 이게 나왔으니까 true를 했으니까 재시험. 근데 모든 인수가 false가 안 되니까 false일 때만 재시험이 아닌 경우 빈칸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재시험 여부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합격 여부는 뭐였습니까? 우리가 합격을 기준하는 점수는 몇 점이었죠? 합계가 칠십 점 이상일 때였습니다. 합계가 칠십 점 이상일 때, 그리고 재시험이 아닐 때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다가 논리를 써서 해보자는 거죠.
이번에는 and입니다. and는 모두 true일 때만 true를 반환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어요? 재시험이 아니어야 되고 칠십 점 이상이어야 돼. 둘 다만 합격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 두 개 다 모든 내가 주는 조건 모두를 다 오케이 해야지만 되는 조건이에요. and는. 그래서 우리가 주는 조건들 전부가 true일 때만 tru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는 조건이 뭐였죠? 에이치 삼 요 값이 몇 점 이상일 때? 칠십 점 이상일 때. 그리고 두 번째 뭐였죠? 엘삼이, 엠삼이 뭐였어요? 재시험이 아닐 때. 우리 앞에 배웠죠? 이거 가로등어 양옆으로 하면 둘 다 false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실은 false 값이 나오는데 이 false 값을 우리가 합격, 불합격인지 바로 확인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뭘 붙여주면 되겠어요? if 값을 붙여주면 되겠죠. if and 이걸 때 재시험 둘 다 확인한다면 뭐예요? 합격. 아닐 때는 불합격 이라고 주는 거죠. 어떻습니까? 불합격이 나오죠? 확인 다 해보죠. 불합격, 불합격, 여기 합격. 재시험도 아니고 팔십 점이 넘었죠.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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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불합격은 재시험이 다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보실 수 있죠. 합격을 보지 않으시더라도. 그래서 and 결과가 true인 경우 합격이기 때문에 false인 경우에 불합격으로 하게 하는 값인 거예요. 이 두 개 다 오케이가 돼야지만 합격인 거죠. 이 장면이 여러분들한테는 중요한 장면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if 조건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하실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if 조건이 여러분들이 연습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도 생각하고요. 이 if 조건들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하고 이제 좀 더 복잡해질 거예요. 어떻게 복잡해지냐? 조금 우리가 다음 차시 거를 공부를 좀 같이 해볼게요.
그래서 미리 조금 여러분들과 예제, 예습을 하자면 이제 우리가 고급 함수가 갈 거예요. 기본 함수를 우리가 다 배웠어요. 이거 하면 우리 기본적인 함수 분석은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가능하신 거예요. 다. 이것만 다 해도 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하면 고급적인 분석을 할 수 있어요. 고급적으로. 그래서 고급 함수를 우리가 같이 배울 건데요. 고급 함수 같은 경우에는 뭐가 들어가면 우리가 개수, 이제 이때까지는 개수, 합계, 평균 이런 걸 배웠단 말이죠. 근데 뭐가 더 들어간다? 조건에 맞는 개수, 조건에 맞는 합계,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조건에 맞는, 이 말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건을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우리 if 조건으로 따로 줬는데 그 조건을 아예 쓸 수 있게 만드는 함수도 있다라는 거. 개수, 합계, 평균. 거기다가 우리가 찾기 및 참조 영역 함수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재무 계산까지 할 수 있는 함수. 우리 앞에서 배웠죠. 우리가 다섯 가지, 여섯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안 배웠던 거 조금 남았던 거 고급 함수로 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배울 때 배우게 될 거는 카운트예요. 우리 카운트 뭐였죠? 개수 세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함수에다가 어떤 글자만 추가하면 조건을 바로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떻게 추가되는지 한번 보세요. 요 형태만 구하시면, 아시면 돼요. 자, 우리가 개수를 구한다고 하면 무조건 뭐예요? 카운트예요. 카운트인데 여기다가 뭔가 더 주고 싶어. 조건을 주고 싶어. 그러면 카운트 뒤에 뭐가 붙어요? 형태가, 함수의 형태가 카운트 뒤에 뭐가 붙어요? 그러면 어떻게 써요? sum을, 합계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조건을 가지고 싶으면 sum 뒤에 뭐가 붙는단 말이에요. 똑같아요. 계속 읽을 거예요. 그래서 요 조-, 구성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틀릴 일이 없어요. 자, 보세요. 카운트 무조건 앞에 나오는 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값이에요. 개수 구하는 거예요. 개수 구하는데 뭐예요? A가 붙었어요. 카운트라고 하는데 카운트에 A가 붙었어. 그래서 비어있지 않은 셀의 개수를 계산한다는 거예요. A가 들어가 있는 거 쉽게 생각하시면. 두 번째 볼까요? 카운트. 일단 숫자 세는 거예요. 그런데 뭘 센다? blank라고 적혀 있어요. 뭐겠어요? blank, 비어있던 거. 빈 셀의 개수를 계산하는 거예요. 개수 계산하는 건 맞아요. 근데 내가 준 조건이 있는 거죠. 빈 셀이란 조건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장되는 겁니다. count if네요. 그럼 뭘까요? 카운트인데 세우는 건데 if래. if 우리 뭐였어요? 조건 함수였죠? 그러니까 조건에 맞는 셀의 개수를 계산한다는 거죠. 이렇게 볼까 쉽죠?
자, 또 볼까요? 여러분들 안 배우, 안 배우고 해볼게요. count ifs. if에 s 붙었습니다. 뭡니까? 조건이 여러 개예요. 모든 조건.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장시켜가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걸 연습해 볼 거예요. 그리고 이런 형태가 사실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되는 결국적인 중간고사 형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해 보시면 될 거고요. 저랑 같이 연습할 거예요. 볼까요? sum도 볼까요? sum 보세요. sum if. 아, 이제 알겠어요. sum은 뭐였어요? 합계였어. 근데 뭐가 들어왔어요? if가 들어왔어. 조건이 한 개 들어간 거에 대한 합계를 구한다는 거죠. 해볼까요? sum ifs였어요. 뭐 구하는 거겠어요? 일단 합계 구하는 거네. 근데 ifs래. if에다가 s 붙었어. 복수 붙었어요. 몇 개예요? 조건이 둘 이상. 볼까요? average 뭐였어요? 평균 구하는 거였잖아. 평균에다가 뭐 들어갈까요? 조건 들어갔어요. 조건 들어간 거 평균 구해달라. average ifs. 고급 함수라도, 고급 함수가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충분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죠. 그래서 average ifs, sum ifs 이런 것들을 해볼 거고요. 그거 외에 찾기 참조하는 거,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 이런 함수들 여러분들이 vlookup, hlookup 열에 맞춰서 참조해서 넣을 수 있는 것들, 엄청나게 데이터 hlookup, vlookup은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값을 빨리 찾아 넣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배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순서, 인덱스, 그 다음에 매치해서만 넣는 거 하시고, 그 다음에 재무함수, 우리가 고정이자율 기반으로 우리가 삼 퍼센트의 이자율 기준으로 우리가 얼만큼 납입하면 얼마 정도 이십사 개월 납입하면 연이율 삼 퍼센트에 납입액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납입하면 얼마, 만기 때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바로 계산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에프피엠티는 우리가 대출을 한다 생각하시고 대출 상환금이나 이율 이거 계산하는 방법 위치만 잘 넣으면 돼요. 매월 얼마 상환해야 되는지 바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고급 함수도 끝이 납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생각보다 고급 함수라고 해서 겁을 먹을 필요 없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고급 함수까지 끝내는 거예요. 그럼 엑셀을 진짜 반 이상은 다 하신 겁니다. 함수 쓸 줄 알면 엑셀은 진짜 어렵지 않아요. 함수만 쓰면 돼. 그래서 여러분들 이까지 해서 여러분들 세 번째 시간 오늘 삼 교시 여러분들과 마칠 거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업했던 이 우리 삼 장, 이건 사 장이죠. 지금 보시고 있는 거.
삼 장 수업했던 이거 여러분들이 과제 파일로 내주시면 여러분들과 하신 거 확인해보고 혹시 우리가 추가한 거 이거 꼭 해서 저한테 보여주세요. 모르는 부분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차에 보도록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